감사합니다. 와, 정말 많은 분들 계셨네요. 정식으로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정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뜻깊고 의미 있는 날 우리 전라남도 강진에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만나 뵙게 돼서 너무너무 여러분 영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마 알고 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제가 전라남도 강진에서 초등학교까지 졸업을 했습니다. 제가 여기 읍에 있는 동초등학교 나왔어요. 동초등학교를 열심히 제가 몽리에서 자전거 타고 그렇게 다니면서 학교를 다녔었는데 그 어릴 때 강진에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예쁘다, 노래 잘한다, 트로트 신동이다라고 불러주시던 그 꼬마 아이가 벌써 이렇게 자라서 여러분들 앞에 다시 한번 이 뜻깊은 송년음악회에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도 즐거우시지요? 끝까지 저와 함께 좋은 추억 가슴속에 담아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니, 별로 가는 거 아니에요. 소리 지르지 마세요. 물 마실 거예요, 물. 여기다 두라고요. 그냥 생각 좀 해보고. 생각 좀 해보고, 생각 좀 해보고. 오늘 제가 여러분들 만나 뵙기 위해서 많은 곡을 준비했습니다. 흥이 나신다면 같이 박수 치면서 신나게 즐겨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 노래가 한 곡 한 곡 끝날 때마다 여러분들께서 해주시면 여러 곡 쭉쭉 뽑아제끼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들려드릴 노래는요. 뭐라고요? 잘생겼다고요. 잘생겼다라는 말은 진짜 아니 너무 많이 들었다는 게 아니고 잘생겼다는 말은 멀리서 말씀해 주셔도 한 번에 알아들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제가 굉장히 들으면 기분 좋아하는 말이에요. 뭐 노래 잘해요 뭐 이런 거보다 잘생겼다 그러면 되게 굉장히 기분 좋아요. 큰일 났네, 큰일 났어. <laughs> 감사합니다. 이어서요, 제가 얼마 전에 신곡이 나왔습니다. 저를 많이 사랑해주시고 응원해주시는 여기 계신 많은 팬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한 곡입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이 계시겠지만 제가 열심히 또박또박 한번 불러볼 테니까 한번 들어봐 주시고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목이 별그대라는 곡입니다. 열심히 불러볼 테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신곡 별그대라는 곡이었습니다. 괜찮으셨나요? 우리 지금 관객석에 불을 좀 켜주세요. 제가 관객분들이 잘 안 보여가지고 같이 한번, 네! 이야, 우와, 저 뒤까지 서 계시는 분들까지 계세요. 아, 정말 안녕하세요, 어르신. 아, 이렇게 좀 가까이 나가볼까요? 네. 와, 정말 이렇게 가까이서 여러분들 만나 뵙고 노래하고 싶었는데요. 제가 이렇게 강진에 사실 추석에도 왔었어요. 저희 부모님을 뵙기 위해서. 제가 아까 일찍 도착을 해서 식당에서 저희 부모님하고 같이 밥을 먹으면서 아빠가 아따 오늘 뭔 노래 부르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laughs> 그래서 제가 뭐뭐 부릅니다 그랬더니 아따 이따 아빠 얘기 한번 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아야 아야 아빠 앞에 있으니까 한 얘기 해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굳이 뭐 제가 뭐 방송에서든 행사에서든 부모님에 대한 언급을 많이 한 적은 없는데 저희 아버지가 지금 여기 강진에 살고 계시고 정말 동네 우리 어르신들께서도 저를 너무 예뻐해 주시는 또 어떻게 보면 강진의 아들이라고 말할 수 있기 때문에 오늘 뜻깊은 자리에 와서 여러분들께 한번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기 저를 맹근다고 굉장히 밤낮으로 아주 애써주신 저희 부모님 계신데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아주 그냥 아들 하나는 잘 맹글어놨어. <laughs> 그래서 강진에 오면서요, 저희 아버지가 굉장히, 여러분 사랑의 콜센터라는 프로그램 보셨죠? 사랑의 콜센터에서 제가 많이 불러드렸던 노래들이 사실 저희 아버지의 18번 애창곡을 굉장히 많이 제가 사랑의 콜센터를 통해서 불러드렸었는데, 오늘 이 자리에서도 여러분들의 가슴속을 이 노래로 한 곡 채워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 같이 박수치면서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빈잔! 아니, 오늘 송년음악회라서 정말 가족적인 분위기인데 분위기 오늘 너무 좋네요. 제가 무대 뒤에 대기를 하고 있으면서 선배님들께서 왜 이렇게 무대에서 안 내려오시나 생각했는데, 이런 무대라면 어느 누가 올라와도 내려가기 싫은 무대인 것 같아요. 그러나 이제 저는 이제 한 곡만 남겨두고 있는데요. 사실 가수들이 이게 무대에 오면 보통 두 곡 부르고 앵콜 하나, 혹은 세 곡 정도 불렀는데도 앵콜이 나오면 네 곡 부르고 인사를 드리는데, 저는 이제 세 곡을 여러분들께 불러드렸고, 근데 계약상은 네 곡이에요. 그러나 그 다음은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하시기 바랍니다. 여기 열심히 지금 사진을 찍고 계세요. 사진 찍으세요. 네. 자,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이쪽도 우리 어머님 준비되셨어요? 네. 하나, 둘, 셋.
처음부터 계속 사진을 찍고 계셔가지고 어머니 준비되셨어요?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정말 많은 분들 앉아 계셨고 또 박수도 열심히 쳐주셔서 저 또한 너무 기분이 좋은 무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공식적인 마지막 곡이 한 곡 남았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저도 좋습니다. 그 뒤는 여러분들께서 알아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제가 이제 들려드려야 할 제 노래가 남았죠. 어떤 노래라고요? 네, 제가 사랑의 콜센터나 봉숭아학당을 통해서 어머님 아버님께 들려드린 적이 있었던 곡입니다. 따라 따라와 라는 노래인데요. 이 노래 신나는 댄스 트로트 곡이에요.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께서 조금 어려워하실 수도 있지만 그냥 신나게 박수 치면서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따라 따라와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앵콜 하실 겁니까? 아, 정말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앵콜을 외쳐주셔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여기 계신 분들이 얼마나 저를 사랑해 주시는지 한 번에 알 수 있는 큰 함성과 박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까이서 얼굴 보고 대면 공연을 한 게 굉장히 오래됐잖아요. 사실 강진에도 굉장히 다양한 축제가 있고 행사가 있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 트로트 신동으로 활동하던 시절은 마량까지 진출을 했었습니다. 마량, 군동 뭐 다 가봤어요. 근데 정말 이게 코로나가 길어지면서 여러분들과 만나뵐 수 없는 시기가 굉장히 길었었는데 이제 다시 조금씩 이제 공연을 재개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요. 올 한 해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힘 받으시고 내년에 더욱더 건강하시고 더 좋은 일들만 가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좋은 기회가 있으면 강진에 와서 우리 어르신들께 인사를 드릴게요.
오랜만에 뵈니까 너무 좋고 너무 흥겨운데 내려가기 싫은데 그런데 내일 또 다른 데 회갑잔치 가봐야 돼가지고 감사합니다. 네. 저 뒤에도 잘 보이세요? 와, 감사합니다. 진짜 여기 처음부터 저 끝까지 양쪽에 계신 분들까지 이렇게 하나가 돼서 한마음 한뜻으로 박수치면서 즐겨주신 공연은 세계적으로 처음인 것 같아요. 아, 정말 멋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앞으로 또 우리 강진 내 아들로서 열심히 더욱더 활동할 테니까요. 앞으로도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저는 지금 드라마 촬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TV에 제가 많이 안 나와서 사랑의 콜센터 뽕숭아학당 끝나고 TV에 많이 안 나와서 저희 팬분들이 굉장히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근데 드라마를 찍고 있어서 다른 일에 전념을 할 수 없어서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내년 3월에 MBC에서 방송을 합니다. 지금부터 쇼타임이라는 드라마인데요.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내년에 저는 또 드라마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마지막 곡 부르고 인사드릴 텐데, 제가 여러분들께서 지금 이 자리까지 제가 오기까지 이 곡이 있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사랑을 많이 받을 수 있었던 그 곡입니다. 제가 열심히 3시간 동안 댄스 스포츠를 배웠던 바로 그 곡인데요. 마지막 곡으로 꽃을 든 남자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